혹독하게 실전 시험 훈련을 하지 않는 공부는 공부가 아닙니다. 줌 실강, 실전 합. 이 시간은요, 학원 현장에서 하는 실강보다 더 실강다울 겁니다. 10문제 딱 드리고 12분 컷을 외칠 겁니다. 12분 땡 시작입니다. 10분 남았습니다. 8분 남았습니다. 5분 남았습니다. 3분 남았습니다. 1분 남았습니다. 연필 놓으세요. 제가 외칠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심장이 쫄깃쫄깃할 겁니다. 뇌에서 그냥 이상한 반응이 일어나요. 어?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빨리 풀어야 되는데. 이러니까 잘 안 보여요. 시커먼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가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이 훈련 하셔야 됩니다. 이 훈련을 제가 직접 시켜드린다 이거죠. 월, 화, 수, 목 매일 밤 8시부터 9시까지 10문제 딱 드리고 12분 만에 풀어. 이렇게. 그리고 나서는 제가 해설을 할 겁니다. 문제마다 유형마다 어떻게 접근했을 때 시간 단축이 되는지 이런 방법도 싹 가르쳐 드릴 겁니다. 그래서 매일같이 이걸 하게 되면 여러분 머릿속에 이 회로가 생길 겁니다. 아, 12분 만에 10문제 이런 식으로 대하면 돼. 이런 유형은 이렇게 대하는 거야. 이게 매일같이 훈련하니까 뇌리에 박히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바뀐 상태로 시험을 보러 가보세요. 그러면 시험지 받자마자 그냥 기계적으로 풉니다. Automatically, 자동적으로 그냥 쫙 풀게 돼 있다 이거죠. 그걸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겁니다. 시간 압박 훈련을 시키면서 계속해서 매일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. 제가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시간 압박 없는 훈련은 훈련이 아니라는 거. 느긋하게 하프 모의고사 100회 번 풀면 뭐합니까? 실전 동형 모의고사 100회 번 풀면 뭐합니까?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. 시험 현장에 가면은 그냥 무용지물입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이 소중한 것입니다. 단 12분 만에 10문제를 박살내라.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